CBC.
사진 찍고 박수 치세요.
이쪽 좀 봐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8, 7, 6, 5, 4, 3, 2, 1.
나왔어요?
박수, 박수. 다들 어디 찾느라고 지금.
나왔어요?
네.
아, 오, 바로 찾으셨네요.
자, 일단 오픈됐으니까 이거 한번 제대로 들어볼까요?
나왔다.
여러분 앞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경민이 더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오늘 첫 발매하는 거 축하 기념으로 케이크 커팅 할 테니까 박수 많이 쳐주세요.
와, 이런 거.
자, 제가 이거 하면서 자, 김경민 소소소 하면 대박 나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크게 해주세요. 김경민 소소소 대박 나자!
대박 가자! 와, 이거 3단이거든요. 왜 3단이냐면 소소소. 네, 3단. 방금 지어냈습니다. <laughs> 네? 네. 요즘 <laughs> 멘트 연구 좀 하고 있어요. 재밌게 하려고.
반응이 센 뉴스 CBC.